안녕하십니까. 충전 그라인더입니다. 충전 그라인더는 AC 4인치 그라인더하고 전혀 달라요. 어떻게 다른가 하면 이것은 안에 정류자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자석이 아니고 그냥 밖에 자기장이 생기면서 AC가 전기가 공급되면서 도는 거니까 이거는 전기선이 있는 거예요. 이거는 전기선이 있는 거. 이거는 4인치 보통 우리가 종래 쓰던 그라인더이고, 요거는 요즘 많이 보급되고 있는 그 충전 그라인더인데요. 충전 그라인더를 이렇게 잡아 빼면, 이 머리를 잡아 빼면 이렇게 정류자가 이렇게 자석으로 되어 있고 베어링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여기 팬이 있어서 냉각을 시켜주고, 그리고 이것이 자석인데 얼마나 자석이 센가, 이걸 들어볼래요. 안 떨어져요. 아주 자석이 센 자석이 있고, 그리고 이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구리선이 가는 게 아니에요. 엄청 굵어요. 굵으니까 힘을 쓰는 거예요. 가는 것 같으면 약한데 DC니까 전기선 그 코일이, 계자 코일이 굵어요. 그리고 여기는 손잡이를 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 안에는 이제 요 전기가 여기로 들어가는 거예요. 요쪽으로 전기가 들어가서 여기로 들어가서 요 안에서 이제 회로를 거쳐 가지고 여기 전기를 이렇게 이렇게 극성을 바꿔주면서 계속 회전이 되는 겁니다. 충전 그라인더를 한번 분해해 보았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건강하세요.